써니콘의 쿠킹드림 곶감말이 만들어 볼게요. 한국의 전통 간식, 감을 말려 당분이 높아진 곶감에 치즈와 포도를 이용하여 영양과 식감을 살려 더욱 맛있게 호랑이도 울고 갈 간식을 만들 거예요. 장식으로 사용할 석류는 껍질만 4등분하여 쪼개주세요. 석류에서 보석 같은 알맹이를 털어주세요. 포도는 그냥 사용하셔도 되지만 씨가 있는 경우 제거해 주시고, 곶감도 꽁지 잘라서 가운데만 갈라서 씨를 제거해 줄게요. 3개의 곶감 모두 씨를 제거하고 위생 비닐팩을 씌운 긴 발에 얹어요. 나란히 얹어서 겹쳐줍니다. 맞물려서 붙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위생팩 한 장을 더 덮고 밀대로 밀어주면 반듯하고 고르게 펴집니다. 물론 손이나 다른 도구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비닐팩을 이렇게 뜯으면 깔끔하게 잘 뜯어져요. 반듯하게 펴진 곶감 위에 치즈를 발라줄게요. 곶감말이에 좋은 치즈를 만드는 방법은 치즈 만들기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부드러운 치즈나 슬라이스 치즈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치즈를 쓱쓱 꼼꼼히 바른 후에 포도를 얹을 자리에 더욱 치즈를 얹어줄게요. 돌돌 말았을 때 동그란 포도와의 빈틈을 메꿔주기 위해서예요. 포도를 촘촘히 얹고 김밥을 말 때처럼 김발을 들어서 한번 훅 덮어주고 안쪽과 가장자리를 붙을 수 있도록 살짝 눌러주세요. 나온 치즈는 제거를 해주시고요. 포도도 정리해 줄게요. 마지막 끝부분을 한 번 더 완전하게 말아줍니다. 그리고 김발을 조심스럽게 펴주면 위생팩을 씌운 김발을 엎어서 조심스럽게 쓱싹쓱싹 곶감말이를 썰어줄게요. 김발을 곶감말이 위에 엎어야 모양이 변형되지 않고 단정하게 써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허전한 비주얼은 끝이 아니고 장식 시작할게요. 크래커에 치즈를 살짝 발라주고요. 곶감말이를 얹고 전부 다 얹어줄게요. 치즈만 있는 곶감말이에는 포도를 얹어서 눌러줄 수 있어요. 이제 석류로 장식을 해주면 드디어 한국 전통 간식 곶감을 이용한 다이어트와 건강에도 좋은 한국 건강 디저트 곶감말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건강 디저트 곶감말이는 남녀노소 간식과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곶감말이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디저트 되시길 바랍니다. 써니콘의 더 유익하고 나은 영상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